새마을금고가 작년 일조 칠천억 원이라는 대규모 적자를 발생시켰습니다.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부실을 알면서도 대출을 해줬기 때문에 그렇죠. 메이저 은행들은 몇 조 단위로 이익을 내면서 은행이 너무 티나게 돈 장사하는 거 아니냐, 금리 장사하는 거 아니냐 욕먹는 상황과 또 다른 상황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메이저 은행은 덩치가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한 영업을 하려고 티를 내면서 노력이라도 하는데, 나머지 금융권은 이익을 위해서 리스크를 감당할 수밖에 없고 이게 반대급부로 지금 돌아오고 있는 겁니다. 새마을금고가 여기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죠. 새마을금고도 PF 부동산 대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부동산이 영원히 상승을 쭉쭉 올라간다면 이런 일이 없을 거겠지만 부동산이 무너지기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익은 엄청났습니다. 그러니 더 많은 이익을 만들어내려고 부실해도 PF 대출을 막 내놨던 거죠. 다들 아시다시피 지금 부동산이 이제 무너지는 시점이기 때문에 애초에 국민들이 부채를 너무 짊어지어서 저금리 시절 때 구매력이 지금 없습니다. 이러니 은행들이 부실화가 시작되고 새마을금고는 특히 지점 위주로 돌아가기 때문에 정부나 중앙의 감독이 느슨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더욱더 리스크가 컸습니다. 정부가 금융 신뢰를 위해서 이제 새마을금고를 구조조정이나 압박을 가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손실이 일단 난 거는 메꿔야 되겠지요. 누가? 새마을금고가 자체적으로 그동안 번 돈으로는 어렵습니다. 이미 번 돈은 다 쓰고 나눠 가졌습니다. 그러니 대규모 적자가 발생이 되죠. 돈이 있는데 의도적으로 적자를 만들어냈다면 정부가 저리 기업에 개입을 하지 않습니다. 그럼 누가 감당하겠습니까? 국민들이 세금으로 또 감당을 나중에 할 겁니다. 그러지 않으면 금융신뢰를 잃게 돼서 과거와 동일하게 또 흘러갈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